어, 오랜만에 가솔린 SUV를 준비했는데 이 차는 인피니티 큐엑스 육십이라는 모델입니다. 칠 인승으로 나왔고 당연히 대형차로 분류가 되고요. 삼천오백 씨씨로 배기량이 좀 높긴 한데 그래도 엄청 조용하고 엄청 잘 나갑니다. 그래서 연비 걱정을 그렇게 안 하시는 분들이 이용하시는 모델이고, 포드 익스플로러가 동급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차가 내부 크기 그리고 높이, 뭐 운전하는 그 느낌은 포드랑 비슷하긴 한데 그 포드랑 거의 비슷합니다. 하지만 큐엑스 육십은 이 열 시트가 앞뒤로 움직이는 게 장점이고, 폴딩을 했을 때도 거의 완벽한 평탄화로 차박을 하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국내에서 나온 칠 인승 SUV 중에서 일곱 명까지 그렇게 탈만한 차가 없는 건 사실인데, 이 차는 이 열을 좀 앞으로 당기고 삼 열에 앉아도 그렇게 큰 불편함은 없고 그냥 앉아서 이동이 가능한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정말 편안한 패밀리카를 찾고 계신다면 뭐 이런 차도 정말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하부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 누유도 없고 관리도 잘 되어 있고요. 무엇보다 보험 이력이 내 차 피해 타차가에 다 영 원이고 소유자 변경 횟수는 일 회입니다. 이 차를 신차로 구입을 해서 계속 타고 다니다가 이번에 저한테 매입을 맡겨주셨고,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밖에 운행을 하지 않았던 차라서 상태에 대해서는 걱정을 하나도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물론 일 인 신조라 그래서 다 좋은 건 아니지만 대부분이 일 인 신조 차들이 다 좋, 좋긴 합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
그렇기 때문에 좋은 차를 고르실 때는 일 인 신조차 위주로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, 그리고 무사고 차들 중에서도 내 차 피해 금액이 큰 수입차들이 있는데 이런 것도 잘 살펴봐야 하고요. 때문에 보험 이력 그리고 소유자 변경 횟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 인 신조의 보험 이력도 없고 이력으로도 완벽한 차고 성능으로도 완벽한 차고, 그리고 하부에도 녹이나 오일 누유 뭐 이런 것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. 그만큼 좋은 차라는 걸 설명드리고 싶고요.
여기는
그리고 이게 SUV이긴 한데, 어, 실내 들어오면은 고급 세단처럼 느껴지는데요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이 센터 fascia를 보면은 우리나라로 치면 제네시스와 비슷한 디자인인 것 같고, 뭐 승차감도 세단 못지않고 정숙성은 당연히 뭐 좋고요.
전방에 내리막 경사도로입니다.
그리고 이 차도 뒷좌석 열선 시트, 이 열 시트까지 열선 시트가 있고 앞좌석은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.
구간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때문에 옵션에 대한 걱정도 크게 안 하셔도 되고 뭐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최대 장점이 이제 정숙성이고, 그 다음에 실내 넓은 실내 뭐 이 정도가 되겠고요. 포드 익스플로러랑 고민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는 한번 정말 번갈아 가면서 시운전을 해보면서 비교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전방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인피니티 큐엑스 육십 이 모델이 굉장히 유명한 모델이 아니라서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개인적으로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.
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전 차주분이 무사고로 깨끗하게 운행을 해오시다가 한 삼 년, 삼 년 정도 타고 저한테 매입을 맡겨주셨는데 차가 이천십칠 년 십이월식으로 햇수로는 사 년인데 한 삼 년 약간 더 넘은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도 이 차를 타보기 전에는 차가 커서 굉장히 굼뜰 것 같고 운전하기 어려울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막상 운전을 해보니까 전혀 그렇지가 않고 승차감이 굉장히 좋고 운전을 할 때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시야도 넓어서 전면도 시원하게 보입니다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다만 이제 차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초보 운전자들에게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 크기이긴 하지만 몇 번 운전을 하다 보면 금방 적응되는 크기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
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옵션으로는 뭐 내비게이션, 오디오, 씨디 플레이어, 뭐 통풍 시트 뭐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는데 그래서 뒷창은 더 넓어서 개방감이 정말 좋고요. 이 차를 왜 제가 패밀리카로 소개시켜 드리는지 직접 보시고 타보시면 아마도 이해를 하실 겁니다. 실내의 전체적인 디자인은 우드가 좀 많이 섞여 있는데 그래서 더 고급스러운 것 같고, 브라운 시트는 뭐 말 안 해도 정말 이쁘고요. 뭐 우드랑도 잘 어울리고 그냥 내부에 딱 들어오면은 아, 정말 고급스러운 차구나 이런 거를 확 느끼실 겁니다. 그리고 가솔린의 장점은 이제 이 차로 차박을 하더라도 아침에 시동을 잠깐 켜서 온도를 올릴 때가 있잖아요. 조용해서 남한테 그렇게 큰 피해를 주지도 않고 이동거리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지만 않으면 이렇게 조용한 가솔린으로 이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뭐 이렇게 큰 SUV 중에서는 뭐 이 정도 디자인이면 굉장히 세련됐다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. 요즘에 인피니티가 디자인이 굉장히 좀 잘 나오고 차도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이런 차가 연비까지 좋으면 더 좋을 게 없겠지만 그만큼 이제 좀 가솔린 차라서 단점보다는 솔직히 장점이 더 많다고 생각이 되고요. 연비는 리터당 한 팔 킬로미터에서 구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데 고속주행에서 정속주행을 하면 아마 십 킬로미터 초반 중반 이 정도까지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풀타임 사륜구동이라서 따로 사륜구동 버튼을 만지지 않고도 그냥 이용하시면 되겠고요. 눈이 올 때도 정말 좋고 뭐 자잘한 오프로드에 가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뭐 캠핑을 하시려는 분들에게 좋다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, 차체는 커서 좀 부담스러울 수는 있는데 이렇게 화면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around view까지 있습니다. Around view가 있어서 생각보다 주차나 좁은 길에서 운전이 그렇게는 어렵지 않고요. 뭐 하루 이틀 정도 타다 보면 금방 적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신형일수록 이 around view가 정말 잘 나오는데 정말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듯한 느낌을 주고 당연히 주차를 할 때는 엄청 쉽고요. 뭐 초보자들은 운전할 때 차가 어느 방향인지 바퀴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기가 좀 힘든 상황도 있고 헷갈릴 수도 있는데 어라운드, 이렇게 around view를 참고하시면은 크게 어렵지 않게 운전이 가능할 거라 봅니다.